예, 안녕하세요. 통닭천사입니다. 오늘은 저녁 6시 18분 2월 10일이고요. 오늘은 좀 일찍 나와서 카페에 좀 시간 즐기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약간 좀 보슬비가 내리네요. 네, 저는 지금 카페에 왔어요. 카페에서 콜 대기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그냥 커피 마시면서 시간을 지내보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첫 콜 잡았고요. 금곡동에서 봉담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지금 첫 콜 완료했고요. 여기는 봉담읍 행정복지센터 근처예요. 봉담읍 행정복지센터가 콜이 잘 뜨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도 위치가 괜찮아요. 일단은 봉담읍 행정복지센터 근처에 왔으니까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저 비가 오니까 그냥 우산 사러 왔어요. 첫콜 타자마자 우산 같이 지불하러 왔어요. 지금 우산 샀어요. 5,500원짜리 샀어요. 좀 더 비싼 거 사려다가, 아, 집에도 비싼 우산이 있는데 그냥 이거 샀습니다. 아, 왜 오늘 같은 날 갑자기 비가 와서 짱나네요. 비가 오니까 그냥 천천히 콜이 좀 잘 뜨는 식으로 이동해 볼게요. 제가 두 번째 콜 잡았고요. 여기 봉담에서 서울 강남 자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예, 지금 제가 두 번째 콜 끝냈고요. 강남 자곡동 가는 건 줄 알고 잡았는데 막상 손님 위치에 다가가서 물어봤더니 강남 자곡동이 아니고 강남 자곡동이 아니래요. 어디냐면 바로 여기 동탄 청계동 쪽에 다시 콜 호출 취소해가지고 다시 콜 재배정 받았어요. 그래서 31,200포인트 짜리 잡았네요. 좀 아쉽긴 하죠. 강남 자곡동 가면 좋았을 텐데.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저는 지금 두 번째 콜 완료했으니까 이제 기사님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이동 중이에요. 지금 콜은 울리는데 여기가 현재 시간이 8시 10분이거든요. 근데 안산 사동 가는 게 45분짜리가 28,000포인트에 떴는데 이건 못 가겠어요, 저도. 왜냐면 사동 여기 좋은 위치도 아니고 콜이 잘 뜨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일부러 안 잡았어요.
아이고. 콜을 잡더라도 좀 콜이 잘 뜨는 위치로 잡아야지. 콜이 잘 안 뜨는 위치 잡아버리면 머리 아파요. 어제 제가 된통 당했잖아요. 남양 가버려가지고 콜이 죽어가지고. 오늘은 진짜 돈을 좀 어제보다는 더 잘 벌어야 되니까 진짜 그럴 순 없어요. 이제 남양이 이제 죽은 것 같아요. 남양이 이제 예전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향남이 짱인 것 같아요. 향남. 일단은 콜이 잘 뜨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게 사동도 사동 나름이라 사동이 약간 고잔동이랑 좀 경계선에 있는 곳은 좋은데 사동도 완전 밑바닥에 있는 곳은 가버리면 진짜 <laughs> 머리 아파요. 제가 여기 기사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왔어요. 이제는 그냥 도전장을 내미는 마음으로 이제 콜 잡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제 세상의 중심이다 라고 생각하고 잡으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콜 잡아야죠. 이제 여기서 콜 뜰 것 같은데 이제 8시 19분인데요. 이제 여기서 콜 좋은 거 있으면 바로 잡습니다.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좀 기사 점수가 저번 주에 좀 많이 받쳐줬기 때문에 이제 좀 자신이 있어요. 여기 오면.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여기서 강남 가는 거 잡았습니다. 콜이 저한테 바로 꽂히네요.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제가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 현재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강남 개포동이고요. 개포동은 좀 강남 중에서 인기 없다고 들었는데 아마 술집이 별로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지하 주차장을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역시 강남은 콜이 지금 콜파티예요. 아, 좋은 거 자꾸 빠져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콜 잡는데 집중해 볼게요. 전 지금 버스 탔어요. 버스 탔고 이젠 여기서 강남 어딘가 돌아다니면서 콜 받겠습니다. Let's go. 지금 세 번째 콜 맞춤 콜로 잡혔고요. 아, 난감하네요. 성남 분당 운중동 가는 거 잡혔어요. 아, 운중동 거긴데, 성남에서 외곽 지역인데, 아, 난감하네요 진짜. 아, 그래도 뭐 맞춤 콜로 줬으니까 일단 이거 수행해야죠. 맞춤 콜의 의미가 뭐겠어요. 일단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맞춤 콜이 32,800포인트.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운중동에서 살아남아 오겠습니다. 시간이 아직 이르니까. 네 번째 법인콜 완료했고요. 아, 삼성역에서 빠져나오는데 아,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와, 진짜 삼성역에서 빠져나오는데 운행시간이 더 8분 더 늘어났어요. 와, 지치더라고요, 지쳐. 여기는 운중동이에요. 아, 나 여기 원래 오기 싫었는데 여기가 콜이 좀, 제가 제일 자신 없는 위치가 여기거든요. 여기가 진짜 제가 제일 자신 없는 콜 위치입니다. 아, 일단은 콜이 뜰 수도 있으니까. 아, 노란색이네. 아, 난감하다. 일단은 판교역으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버스 타고 판교역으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하... 역시 강남은 콜이 지금 터지고 있어요. 아, 일단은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움직이면서 걸어 다녔더니 제가 아직 식사를 못했거든요. 아, 손님 차 운행하는데 계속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아, 미쳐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당황스럽더라고요. 아, 운중동 제가 올 때 하필 노란색이라서 아, 빨리 판교역으로 빠져나가야겠습니다.
판교역. 판교역, 판교역, 판교역. 여기서 버스 지금 운행하고 있나? 오, 곧 있으면 버스가 오네요. 아, 2분 남았다. 버스 오는데. 빨리 뛰어야겠습니다. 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버스는 하나 보내고 7분 뒤에 버스 온다고 하니까 천천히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 오고 있는데, 헐, 손님 차에 우산 놓고 내렸다. 깜빡했네. 어차피 지금 비 안 오니까 그냥 우산 기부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우산 놓고 내려버렸네요. 뭔가 손님 오른손이 허전하다 했어요. 일단 좀 이따 봬요. 갑자기 힘이 빠지네요. 지금 제가 버스 타다가 콜 잡았습니다. 판교동에서 안양 석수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일단 좀 이따 봬요. 다섯 번째 콜 완료했고요. 지금 다섯 번째 콜 완료했고, 진짜 갑자기 저는 26분짜리 운행으로 안양 오는 거 잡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손님이 제 옆에 앉더니 갑자기 길 안내를 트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이거 보시라고. 그런데 보니까 26분 운행이 갑자기 막 40분 운행으로 바꿔버리니까 이거 무료 도로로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대화를 잘 해가지고 고속도로 타서 26분 운행으로 끝냈습니다. 근데 26분 운행짜리 요금으로 잡고 저는 했는데 갑자기 14분 운행 더 하라고 하면 저한테는 시간이 생명인 사람한테 손해잖아요. 그래서 대화를 어떻게 좀 분위기 좋게 얘기해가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기 잘 끝냈어요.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여러분, 네, 콜이 들어와도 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1km 안에 범위로 설정해 놓고 근처에 콜이 뜨면, 지금 제가 600m 정도 거리 되는 거 잡았거든요. 근데 뛸 필요가 없어요. 우리 다리는 소중하니까 정말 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손님이 그 콜을 취소하면 그건 제 콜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그냥 600m든 1km든 느긋하게 걸어 다니면서 운전을 수행해야 피로가 덜 쌓이죠. 그래가지고 근데 단지 제가 가끔 뛸 때가 있어요. 프리미엄 콜은 뛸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아, 200점인데 1.3km 떨어졌는데 가다가 콜 취소할까봐 초반에는 조금 뜁니다. <laughs> 단지 일반 콜은 뛰지 않아요. 프리미엄 콜만 좀 특급 대우로 좀 띄워주는 신용하는 거지. 일단 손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섯 번째 콜 완료했고요. 여기는 지금 봉담 왔어요. 봉담 왔고, 아, 배고파. 식사를 못했더니 너무 배고프네요. 일단은 기사님들 위치에 많이 온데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봉담은 행정복지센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배고프다. 일단 초콜릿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배고파. 당 떨어져서 먹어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이거 계산해 주세요.
GSPay 있으세요?
네. 예, 안녕히 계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일단은 이거 레시피 그리고 초콜릿 샀어요. 아, 당 떨어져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봉담 콜 잡기 전까지는 콜밭 도착이라고 써있던데. 아, 참, 왜 저만 오면 이렇게 갑자기 노른자로 돼 있어요. 아, 일단은 봉담 행정복지센터 걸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 봉담에서. 지금 제가 병점 방향으로 가는 버스가 있는데 병점에서 승부 보겠습니다. 다행히 버스 살아났네요. 병점에서 승부 볼게요. 65번 버스 타고 갑니다. 서울 강남 가는 거 잡았습니다. 진안동에서 서울 강남 가는 거 잡았어요. 와우, 대박. 진짜 잘 잡은 겁니다. 버스 타고 오면서 잡았어요. 일단 좀 이따 봬요. 첫 번째 콜 완료했고요. 아, 멘탈 나갈 뻔했습니다. 멘탈 나갈 뻔했어요. 왜냐면 40분 동안 계속 말 걸어가지고 너무 피곤하네요. 너무 빡세요. 말을 계속 걸어주니까 운전도 집중해야 되는데 너무 힘드네요. 지금 너무 기가 빨려가지고 <laughs> 40분 동안 얘기 나누니까 기가 빨려가지고 이렇게 기 빨린 건 처음이에요, 대화하면서. 이렇게 남자 손님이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 오늘은 진짜 역대급이에요. 8분 만에 15,200포인트 벌었네요. Very good. 이런 게 개꿀이죠. 3분 만에 15,200포인트 벌었으니까요. 이제 내려가는 콜만 잡으면 되는데 내려가는 콜 잡고 싶네요. 솔직한 심정으로. 내려가는 콜 잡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콜 잡는데 집중해 볼게요. 지금 9번째 콜 잡았고요. 강남에서 부천 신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여기도 콜밭이죠. 아마 이거 하나 끝내고 나서 또 한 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일단은 좀 이따 봬요 하고, 손님이랑 위치가 300m 떨어져서 금방 갈 것 같아요. 이제 9번째 콜 완료했고요. 여기는 부천 원미구 신곡동이에요. 이젠 신중동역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콜이 뜨는 곳인데 지금 시간이 이제 새벽 3시 16분이에요. 트름 나왔네.
이제 콜 잡으러 가볼게요. 여기도 콜이 뜨는데 이제 웬만하면 이제 콜이 이제 뜨문뜨문 나오는 시간이죠. 그래도 남은 한 개만 더 타면 제가 원하는 남은 한 개만 더 탔으면 좋겠네요. 좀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일단은 좀 이따 봬요. 현재 시간 새벽 3시 29분인데 이제 좀 쌀쌀하네요. 그래서 지금 패딩 자꾸 올렸습니다. 너무 쌀쌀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올렸고요. 천천히 이제 여유를 즐기면서 가다 보면 콜 있을 겁니다. 일단 신중동 방향으로 가고요. 여유를 가지면서 한번 콜 좀 잡아 보겠습니다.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 돼요, 콜 잡을 때는. 언젠가 뜨겠지 하는 마음으로. 아, 배고프다. 이제 새벽 3시 49분이거든요. 이 정도 시간 정도 되면 이제 박카스 얼박사 힘을 빌릴 때가 됐어요. 이제 이 시간대는 얼박사 힘을 빌려야죠. 카페인 음료. 이거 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너무 걸어다니니까 단게 땡겨요. 이제 여기 신중동역 스팟 구역 왔거든요. 좀 많이 걸어서 여기 신중동역 핫스팟 구역 왔습니다. 근데 오면서 콜은 제가 아까 콜 받았던 신곡동 그쪽에서 시흥 정안 가는 게 콜이 뜨더라고요. 아까 떠주지 제가 그랬으면 잡았을 텐데 좀 아깝죠. 그래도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근데 자꾸 막 여기서 서구 인천 불로동 가는 게 24,800포인트 뜨더라고요. 근데 38분 운행인데 거기 가면 이제 콜이 죽을 텐데 그냥 저는 안 잡았어요. 그냥 인천 가시는 기사님들 잡으라고. 저한테 먼저 떴는데 안 잡았습니다. 제가 지도를 확대하면서까지 봤을 정도로 그 정도였으면 먼저 떴다는 건데 일부러 안 잡았어요. 만약에 여기서 콜이 안 뜨면 첫 버스가 언제 운행하는지 알아보고, 그냥 저는 식사를 안 했기 때문에 뼈다귀 해장국 먹고 뭐 복귀하거나 그래야죠. 버스 타고. 제가 아직 식사를 안 해가지고요. 왜냐면 제가 운전 일 할 때는 밥을 잘 안 먹어요. 왜냐면 밥 먹으면 졸려가지고. 이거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밥 먹으면 이상하게 몸이 좀 깔아앉으면서 졸리잖아요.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초콜릿 그거 두 번 사 먹었거든요. 그걸로 좀 버틴 것 같아요. 춥다. 예, 지금 제가 10번째 콜 잡았고요. 여기 중동에서 서울 강동구 가는 거 잡았습니다. 39,200포인트. 대략 1시간 정도 운행이라 나오는데 이제 지금 시간이 5시 16분이라서 좀 차가 막히는 시간대긴 하죠. 그래도 이거 딱 하고 나서 이제 집에 복귀하려고요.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예, 지금 제가 10번째 콜 완료했고요. 여기는 서울 강동구 고덕역 근처예요. 이젠 지하철 타고, 아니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콜은 괜찮게 잘 타서 다행이죠. 일단은 좀 이따 봬요. 예, 전 <clears throat> 지금 7800번 버스 타고 이제 여기 금곡동 행정복지센터 좀 넘어서 내렸어요. 너무 피곤했나 봐요. 원래 칠보 어울림마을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금곡동 행정복지센터 그 다음에 한정거장 더 넘어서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피곤했나 봐요. 오늘은 총 10콜 탔고요. 오늘 괜찮게 탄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제 생각에는 집에 가서 그냥 빨리 잠자고 싶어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저녁에 봬요. 저도 고생하셨습니다.